법원에서는 양육권을 판단할 때 항상 그 사건 본인들, 아이들의 복리를 기준으로 판단합니다.
음.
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엄마, 아빠 누가 아이를 돌보았을 때, 누가 아이를 양육했을 때 아이에게 바람직한가, 이제 그걸 보는 거거든요.
맞아요. 음.
그래서 현재 이 사례에서 이제 우리 의뢰인께 유리한 사정이라고 한다면 과거에 아내가 이제 아이들을 좀 방치한 전력이 있다고 하셨거든요.
어. 네.
그리고 현재 아내가 아이들을 데리고 있음에도 그 상간남과 동거나 어떤 애정행각을 벌이고 있다는 그런 부분들, 이제 아이들이 목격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.
음. 정황도 있죠. 네. 음.
물론 이 사례에서는 좀 아기들이 어리긴 했지만, 예.
네.
그리고 이제 우리한테 유리한 점이라고 한다면 어머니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. 그러니까 보조 양육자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.
음. 네.
그렇게 해서 안정적인 양육 환경을 마련할 수 있다. 뭐 이런 점들일 텐데 또 불리한 점도 있죠. 왜냐하면은 현재 어쨌든 그 아이 엄마가 배우자가 지금 아이를 보고 있다는, 그러니까 현재 양육을 상대방이 하고 있다는 점이 결정적으로 불리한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아, 그쵸. 직장 다니니까. 맞아요. 그리고 또 이분은 회사를 다니시는데 상대방은 지금 가정주부셨잖아요.
네. 그렇죠. 그러니까 아마도 혼인 기간 동안에도 주로 그 아내분이 자녀의 양육을 담당하셨을 것으로 추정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, 그리고 실제로도 앞으로 우리가 양육권을 가져온다고 하더라도 주 양육자인 아이 아빠가 아이를 이제 직접적으로 양육하기가 좀 어려운 점, 그런 부분들이 좀 불리한 요소이고, 결정적으로 방금 말씀드렸지만 현재 또 그 엄마가 아이를 키우고 있다는 점.
이런 부분도. 음. 네.
그러니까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혼 소송이 이게 6개월이 걸릴지 1년이 걸릴지 사실 모르는데요. 그 기간 동안에 어쨌든 임시적으로 아이 엄마가 아이들을 돌보고 있다면 이걸 갑자기 아이 아빠로 양육권을 바꾸게 된다면 결국은 아이들의 양육 환경이 바꾸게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환경을 바꿀 만큼 아빠가 양육하는 게 바람직한가, 그 정도를 저희가 이제 입증을 해야만 사실 양육권을 가지고 올 수 있는 상황이어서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들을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.
음. 음. 맞아요. 법원에서도 아이들의 환경 바뀌는 거에 대해서 좀 민감하게 판단을 하셔서 네, 최대한 지금 이 소송 당시에, 소송 초기 당시에 그 양육 환경을 유지하는 걸로 결정 많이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.
그쵸. 네네. 네. 네. 네.
네.
그나마 이제 여기서는 애기들이 좀 어리니까 나은데, 만약에 이제 학령기의 자녀들 있잖아요.
음.
뭐 초등학교, 뭐 중학교, 고등학교 다니는 아이들의 경우에는 양육자가 바뀜으로 인해서 전학을 가야 되고 이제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더더욱 그렇습니다.
공부해야지.